이런 쓰레기는 안 만드는 게 낫다. 처음에 갔는데 일을 안 주는 거야. 조쪼쏘 너무 똑같아. 저 디자이너 하나 그리고 개발자 둘 딱 3명이 다 실패했습니다. 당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이번 주 월요일에 허리디스크 판정을 받아. 토스 디자이너는 어떤 사람일까? 인터뷰를 하는 콘텐츠를 만들까 합니다. 궁금한 것들 다 질문 주시면 제가 다 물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3년차 UXUI디자이너고요. 현재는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꽃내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UXUI 디자이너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3년 동안 무슨 일을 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끝으로 앞으로 콘텐츠 방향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 시작 배경입니다. 우선 저는 중학교 미술 시간에 수행평가 빵점을 받았어요. 당시 제가 회상을 해보면 돈방석 있잖아요. 그게 유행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수행평가 과제로 손수건을 만들어 오는 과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돈방석이 좀 유행하니까 손수건 패턴을 이 돈방석으로 찍어서 오면 괜찮겠다 싶었어요. 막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그 교탁 앞에 학생들이 엄청 많잖아요. 우리 학급이 다 있잖아요. 우리 반이. 거기서 걸레 집듯이 이렇게 있더니 이런 쓰레기는 안 만드는 게 낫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굉장히 충격을 먹고 아, 내가 디자인이랑은 좀 거리가 먼가 보다 생각했어요. 미술하고는 나랑 안 맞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중학교, 고등학교를 인문계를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대학교에 입학했는데요. 저희 대학교는 특이하게 1학년 때는 전공이 없어요. 다 무전공인 상태고 2학년 올라가기 전에 이제 전공 선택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1학년 때 굉장히 다양한 과목을 들었습니다. 심리학도 들어보고 법전공도 들어보고 경영학은 한 번 딱 갔는데 아, 이건 나랑 아닌 것 같아서 바로 수업에서 빼버렸고요. 그리고 필수 교양 과목이긴 했지만 요즘 이제 개발자분들이 하는 뭐 자바스크립트 뭐 이거의 좀 하위 버전을 듣기도 했고요. 다양한 것들을 우선 들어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디자인을 선택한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 있었어요. 하나는 저랑 이름이 똑같은 언니가 있었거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세상에 처음 봤어. 되게 특이하다 해가지고 동질감을 느꼈죠. 그리고 그 언니가 제 동아리 회장 언니였어요. 근데 언니가 전공을 두 개를 했었는데 하나는 제품 디자인이랑 경영인가 경제를 했을 거예요. 언니가 하는 모습들이 뭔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것저것 다 했잖아요. 근데 다 재미가 없고 무엇보다 공부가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냥 책상에 앉아서 하는 공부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선배들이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있었어. 너는 디자인 할 것 같이 생겼다고 <laughs> 그랬거든요. 왜냐면 제가 1학년 때는 딱 갓 20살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화장도 엄청 진하게 하고 옷도 엄청 화려하게 입고 다녀. 그러다 보니까 선배들이 너는 디자인 아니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니까 디자인을 아무런 조건 없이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볼까 싶었죠. 그래서 전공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나를 탐구하는 시간을 갖고 시각이랑 제품 디자인 두 가지를 전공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잘 맞더라고요. 근데 물론 재밌기만 하진 않았어요. 그 와중에서도 좌충우돌을 많이 겪긴 했습니다. 아, 내가 디자인이 아닌가? 내 길이 아닌가? 막 이러면서 도피하듯 교환학생을 떠나버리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UX UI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대학교 한 3학년쯤일 거예요. 그때 당시에 HCI라는 수업이 있었어요. Human Centered Interface 뭐 디자인 이런 뜻인데 그 수업을 들으니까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왜냐면 보통 시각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나의 영감, 나의 어떤 필 이런 거에 집중했다면 UX UI 관련된 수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니라 오로지 다른 사람을 탐구해야 되는 거예요. 인터뷰도 엄청 많이 했고 그걸 분석하는 과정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막 새벽까지 팀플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저희가 인터뷰한 거 막 뽑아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자른 다음에 인사이트 뽑으려고 막 그 프린트를 다 했거든요. 그거를 막 침대에다가 막 고이 모셔두고 우리는 바닥에서 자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새벽에 치킨 먹고 막 살 이만큼 찌고 뭐 그랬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UX UI가 좀 재밌더라고요. 근데 뭐든지 아시겠지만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 그래서 거기서도 나보다 당연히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했죠. 사실 그것뿐만 아니고 고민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크게 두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일단 졸업이었어요. 제가 뭐 집이 부유하고 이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부담을 덜어드려야 하잖아요. 국가 장학금 받아야 되고 하니까 내가 학기수가 넘어가면은 생돈을 나가야 돼서 남은 학점은 너무 많고 해가지고 빨리 졸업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쩔 수 없는 한국 이 취업 실태 때문에 사실 막 졸업 조금 늦게 해도 괜찮잖아. 돈 그냥 내가 알바해서 하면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렸어가지고 그런 생각을 못 했고요. 두 번째는 디자인과는 졸업 전시를 해요. 저희 학교는 졸업 전시를 할 때 개인 전시 하나랑 팀 전시가 있었거든요. 팀플을 또 1년 전, 그러니까 졸업 전년도에 이미 팀 구성을 짜는 편이었어요. 친구랑 약속을 한 거죠. 친구랑 친해져가지고 약속을 했는데요. 근데 내가 UX를 좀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기가 좀 꺼내기 민망한 거야. 왜냐면 얘는 이미 팀을 나를 구했고 사실 나 말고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분도 못하겠다고 하고 빠그라졌거든요. 걔가 엄청 화가 나가지고 저한테 막 제가 해외에서 여행하고 있을 동안 막 전화 와서 저한테 하소연을 엄청 했었어요. 물론 그분하고는 둘이 결혼을 해요, 이번에. 그런데 아무튼 그런 사건 때문에 제가 함부로 뭔가 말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졸업 전시가 서비스 디자인이었어요. UX UI의 어떤 좀 더 큰 틀을 다루고 있는 서비스 디자인이기 때문에 공부함에 있어서는 도움이 됐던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어영부영해서 졸업을 하게 된 거죠. 그렇다고 바로 제가 UX UI 디자인을 한 건 아니고요. 당시에 제가 학교에서 뭐 회사랑 이렇게 제휴 맺은 그런 것도 있잖아요. 또 막 취업 때문에 이것저것 발을 이렇게 문어발처럼 해놓은 상태였어요. SNS 광고 배너 인턴, 그 인턴십, 그러니까 계약직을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뷰를 보러 갔고 붙었어요. 거기서 일을 하게 됐죠. 한 3개월 동안. 그때가 2020년도예요. 처음에 갔는데 제가 1개월은 일을 안 했어요. 일을 안 주는 거야. SNS를 처음에 사실 만들어 한 건 아니고 그 in-house에 진짜 잡일 있죠. 누끼 따주고 그냥 누끼가 다 전부였어요. 누끼 외에는 뭐 설명이 없어. 누끼도 막 엄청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3시간에 한 번, 4시간에 한 번. 어쩔 때 일을 아예 안 할 때도 있고 거기서 그래서 진짜 루팡이었어요. 웹툰 읽고 막 책 읽고 별 난리를 쳤어요. 그 회사가 2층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1층은 사람들이 다 있는 곳이었고 2층은 한 6명밖에 없었어요.
회의실이 있는 곳이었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터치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제가 1개월 동안 그렇게 돈을 공짜로 받았지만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2개월 때부터는 제가 자진해서 뭔가 일을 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층 내려가가지고 SNS 광고를 하는데 저도 투입이 된 거죠. 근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내가 기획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요. SNS 광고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도를 많이 해야 돼. 이게 진짜 완벽을 기해서 딱 내놓는 게 아니고 하나가 효과가 좋다? 그럼 이거 계속 돌리고 이거 아니다? 그럼 바로 빼고 다른 거 넣고 이런 식으로 순환이 빨리빨리 해가지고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절차에 제가 익숙하지 않았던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아웃풋을 많이 만드냐? 그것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막 뭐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근데 그러던 와중에 코로나가 너무 심하게 터진 거예요. 제가 2020년도라고 했잖아요. 재택을 하게 됩니다. 재택하면서 그냥 놀고 먹은 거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재계약 얘기가 나왔나? 뭐 안 나왔나 했는데 자연스럽게 거기는 이렇게 스스스스 이렇게 없어지고 다시 백수의 생활로 돌아가게 됩니다. 백수 생활을 한 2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서 놀다가 포트폴리오 만들고 이랬는데 제가 또 그래도 광고 <laughs> 배너 했던 게 인정이 돼서 어떤 헤드헌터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는 조금 큰 기업으로 가게 됩니다. 이커머스 기업으로 가게 되고요. 거기서도 이제 배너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작은 기업이다 뭐 큰 기업이다 상관없이 그냥 나는 배너를 만드는 것 자체가 재미가 없었던 거예요. 그때가 일이 막 적은 건 아니었거든요. 일이 많았고요. 물론 배운 것도 있습니다. 거기서 했던 일은 이미지에 누끼를 따가지고 배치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 배치를 잘해야죠. 상품을 팔아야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감각이 있으면 빨리 끝낼 수 있고 내가 주도적으로 뭘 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냥 딱 그 업무가 전부야. 왜냐하면 조금 큰 기업이다 보니까 분업화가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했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을 좀 더 빨리 끝내고 그러면 안 되는데 회사에 남는 시간 동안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방황을 하고 있던 와중에 저에게 또 다른 어떤 기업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당시에 여러분도 아시는 뭐 로켓펀치나 원티드 이런 거에 제 프로필을 올려놨었어요. 그래서 연락이 와가지고 UXUI 디자이너를 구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조금 의아했던 게 뭐냐면 내가 스펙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에 관련돼서 이거 나한테 연락이 왜 왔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갔어요. 일단 갔는데 면접이잖아. 근데 면접인데 나는 한 5분 얘기하고 사장님이 한 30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여러분 그 컨텐츠 아시나요? 조쪼쏘? 너무 똑같아. 제가 그 회사를 비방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 시스템 자체가 똑같은 거예요. 거기가 다른 직종인데 뭐 dating 어플을 한다 해가지고 개발팀을 꾸린 거죠. 당시 들어갔을 때 저 디자이너 하나 그리고 개발자 둘 딱 3명이었어. 나머지 직원이 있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그 원래 하던 회사의 직원들이었던 거예요. 큰일 났다 싶은 거죠. 왜냐면 나는 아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물론 있지. 학교에서 배운 거 있는데 학교에서 수업 한 3개 들었나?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큰일 났다 싶은 거죠. 무슨 작정으로 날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무래도 인건비 때문에 날 뽑은 것 같아. 열심히 해야 하잖아. 어쨌든 뽑혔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날 전문가라고 데려왔으니까 제가 전문가인 척은 해야 하잖아요. 그때부터 공부를 겁나 열심히 합니다. 우선은 퇴근하고 나서는 한 3, 4개월 정도는 거의 2시간 동안 공부를 했어요. 공부하는 것은 일단 간단하게 기본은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iOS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이랑 이제 구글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이것들을 정독을 했습니다. 이 정독하는 데만 오래 걸려요. 왜냐면 영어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출퇴근 지하철 시간 이용해서 항상 article을 읽었어요. 거의 3년 지금까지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열심히 했던 게 습관이 돼가지고 안 하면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그건 굉장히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한 3개월을 하니까 웬만한 지식은 습득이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늘 그 갈망이 있었어요. 나는 부족하다. 나는 배우고 싶다. 나도 사수가 있고 싶다. 이런 마음이 항상 가득가득했어요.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 1년 동안 거기서 일을 했고요. 배포해서 잘 됐냐 따지자면 잘 안 됐습니다. 조초소는 굉장히 잘 됐지만 저는 잘 안 됐고요. 왜냐면 UX 이론만 빠삭하게 안다고 해서 그 이론을 실전으로 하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혼자 별의별 건 다 하긴 했거든요. 브랜딩도 하고 뭐 UX writing도 해보고 디자인 시스템도 만들고 여러 가지 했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방법이 잘못돼서 스타트업이 진짜 영세하잖아요. 이 더블 다이아몬드 방법론이 아니고, 그러니까 폭포수 방법론이 아니라 agile하게 갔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걸 몰랐어요. 저희가 실패했던 이유가 뭐냐면 계속 한번 런칭을 하고 업데이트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된 걸 아니까 계속 그걸 고치려고 런칭을 못한 거예요. 사용자 테스트도 했어요. 사용자 테스트는 사내에 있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했는데 문제가 있는 거야. 그걸 고쳐서 내느냐고 더 오래 걸리고 고치는 와중에 또 새로운 아이디어 투입되고 막 이러니까 난장판이 된 거예요. 우선순위를 따지는 방법도 몰랐고요. KPI 그런 걸 하나도 몰랐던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모르기도 했지만 자세도 조금 불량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개발자랑 좀 많이 싸웠거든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많이 부족했. 그 앱은 제가 알기로는 나오긴 했는데 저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아주 다르게 나온 서비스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하게 되고 한 2개월 정도 또 폴리오 준비를 하게 됩니다. 뭔가 새로 배워야겠다는 생각은 생각보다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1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말할 거리는 굉장히 생기더라고요. 그냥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입사해야지 이런 생각이 좀 더 강했어요. 한번 내가 경험해봤으니까 다른 데에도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자신감이 있었나 봐요. 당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그냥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것도 하고 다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넣었는데 사실은 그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 않았어요. 왜냐면 꽃내랑이 아니고 다른 사람은 다 할 수 있잖아. 꽃내랑이 할 수 있는 게 뭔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안 했던 거야. 그거보다는 그래서 나의 차별점이 뭔데가 더 중요한 거야. 사실 요즘 UX UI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잘해요. 그러니까 상향 평준화가 됐다고 해야 되나? 노트폴리오나 Behance 이렇게 봐도 다 잘하잖아요. 그러면은 다 잘하는데 너를 그래서 왜 뽑아야 돼? 했을 때 나만의 강점이 잘 드러나야 하는 거야. 어떻게 가설을 증명하려고 했는지, 증명한 과정에서 어떤 결과 나왔고 그 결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피드백을 했는지, 다시 수정을 하려고 했는지 뭐 이런 어떤 극복 과정들을 좀 더 잘 담는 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좀 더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런 게 없이 그냥 뭐 잘해요 이거 잘해요 했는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붙었어요. 여러 군데를. 그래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회사도 작은 회사였는데요. 저는 약간 컴플렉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UX UI를 내가 전공하지 않았고 UX UI를 항상 배우고 싶은데 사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번 회사에서는 사수가 있다는 생각이 너무 기뻤거든요. 왜냐면 제가 면접을 볼 때 면접을 봐주셨던 분이 디자이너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디자이너는 아니었고요. 심리학을 전공하셨는데 기획도 하시고 디자인도 이제 배워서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나처럼 엘리트 코스를 밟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똑똑한 분이었어요. 근데 저는 UX UI 사수를 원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나를 뽑은 이유가 디자이너가 없어서 나를 뽑은 거였던 건 말이야. 그래서 컨센서스가 안 맞았던 거지. 근데 어떻게 들어갔는데, 물론 후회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배웠고요. 아무튼 제가 했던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일은요, waterfall한 방식으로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브랜딩부터 기획이랑 디자인, 개발 빼고는 거의 다 제가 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마케팅까지 하라고 해서 나온 거거든요. 마케팅을 내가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제 브랜딩은 에이전시를 많이 참고했습니다. 제가 브랜딩 수업을 듣기도 했는데 또 잘 된 곳이 있잖아요. 제가 배운 것들이랑 플러스 X를 참고를 해가지고 우리 서비스는 어떤 걸 제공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브랜딩을 했고요. 두 번째는 기능을 정의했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기획자 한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이미 정렬을 많이 해놓은 상태였고요. 저는 그 이제 IA라고 하죠. Information Architecture라고 해서 이렇게 생겼고, 기능에 대해서 labeling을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Labeling. 그래서 기능을 정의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그 기능 정의한 걸 바탕으로 플로우 차트를 짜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뭐 카테고리가 있고 뭐 신발, 가방 뭐 이런 식으로 쇼핑몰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게 그냥 기능 정의라면 플로우 차트는 카테고리를 누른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가 나온다. 이 세 가지 중에 뭘 누른다. 이런 식으로 정말 흐름을 말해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짰고요. 두 가지를 함에 있어서 제가 기획이랑 디자인을 다 하고 개발자들이랑 이 기능을 넣을지 말지, 넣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번째는 테스트를 했는데요. 유저 테스트라고 하죠. 이걸 만든 것을 바탕으로 사내에서 저희는 사용자 테스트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잘 사용하는지, 우리가 설정했던 어떤 기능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등을 이제 테스트를 했고요. 전반적인 뭐 브랜딩이나 이런 것도 이해할 수 있는지 등도 한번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엎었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는 사실 제 잘못도 있어요. 왜냐하면 배운 게 없으니까. 디자인이 아주 똥 같았거든요. 이거 보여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핵똥이었어. 그래가지고 계속 갈아엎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하고 엎고 테스트하고 엎고 만들고 아이디어 냈다가 화냈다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년의 생활을 보냈고요. 두 번째 회사에서는 여기서도 브랜딩이랑 디자인을 거의 다 했습니다. 우선은 제가 입사를 했을 때 막 피벗을 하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새로 브랜딩을 했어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브랜드 컬러는 뭐로 잡을지, 우리 브랜드는 어떤 목소리를 낼지에 대해서 약간 페르소나를 또 설정을 했죠. 우리 브랜드는 약간 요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해가지고 기획자 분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브랜딩을 했고요. 이름도 저희들끼리 이제 공모를 해가지고 공모전 같은 걸 했어요. 제가 이제 애플워치를 받았습니다. 1등을 해가지고. 네, 아무튼 여러 가지 일을 했고요. 일을 하는 구성은 회사마다 다 달라요. 근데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크게 두 가지를 했어요. 첫 번째 주로 했던 방식이 뭐였냐면 우선은 기획을 해야겠죠. 근데 기획을 어디서부터 기획할까 했을 때는 뭐 여러 가지에서 떨어져요. 이전에 쌓여뒀던 거, 이전에 해야 됐던 거에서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빨리 시급해서 뽀개야 되는 것도 했을 수도 있고, 혹은 저는 어쨌든 대표님이랑 기획자분들한테 일을 받아야 되니까요. 이거 사야겠다라는 어떤 윗분들의 이야기에서 제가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일을 받아요. 그리고 나서 기획을 합니다. 기획은 보통 브레인스토밍을 먼저 하는 편이고요. 브레인스토밍은 데스크 리서치를 주로 합니다. 데스크 리서치는 말 그대로 책상에 앉아서 하는 리서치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저희가 푸시 알림을 이제 만들겠다 하면은 이제 푸시 알림에 관한 article을 거의 한 열 몇 개는 더 계속 읽는 것 같아요. 읽고 정리하고 거기서 취합할 거랑 이렇게 이렇게 섞어가지고 제가 이제 회의를 할 수 있는 자료를 이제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기획자랑 이야기를 하면서 선택할 부분 하고 좀 더 디벨롭 할 부분은 좀 더 디벨롭을 하고요. 그렇게 한 상태에서 어떤 푸시 알림을 낼 건지에 대해서 리스트를 해요. 그때도 이제 가설을 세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찾아본 article에서 오늘의 집 마케팅이 푸시 알림을 보내는 시간 뭐 이런 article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보니까 뭐 11시, 뭐 오후 2시, 뭐 오후 6시 뭐 이런 식으로 보낸다라는 거를 제가 article에서 봐가지고 실제로 저희도 사용자가 이때 이때 이때쯤에 많이 볼 것이다 라고 가설을 한 다음에 거기에 리스트를 하는 거죠. 그 문구에 대해서는 문구도 가설을 세우는 거예요. 문구도 뭐 이런 문구를 그때 시간쯤에 원할 것이다 해가지고 다 하나씩 만듭니다. 그 다음에 만든 걸 바탕으로 또 기획자랑 회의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다 하고 우선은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그리고 기획자분이랑 회의를 해가지고 오케이 난 것들은 개발자한테 넘어가죠. 그러니까 개발자분들하고 또 회의를 해요. 이런 이런 우리가 푸시를 언제 날릴 거고 이런 사용자한테 날릴 거고 이런 조건들을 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개발자분들이 거기서 최소한의 것을 먼저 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agile하게 돌아갔기 때문에 MVP를 가장 중요시 여겼거든요. 일단 기획은 이만큼 있어도 항상 나오는 건 요만큼밖에 안 돼. 어쩔 수 없어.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던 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빠르게 하더라도 delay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빠르게 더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기획자분이 갖고 오신 게 구글에서 진행했던 디자인 스프린트를 갖고 오셨어요. 이게 책도 있거든요. 책을 기반으로 저희가 워크숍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총 5일 동안 실험을 해가지고 개발 직전까지 가는 단계예요. 첫 일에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왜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우리가 그동안에 문제가 있었던 거랑 어떤 프로젝트를 할 거랑 어떻게 하면 이것을 뭐뭐 할 수 있을까라는 How might we라는 그 질문 기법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통해서 서로 컨센서스를 맞춰가는 일을 1일차에 합니다. 그 다음에 2일차쯤에는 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아마 프로토타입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이 그 스케치로 일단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막 투표도 합니다. 투표도 하고 내가 왜 이 아이디어 냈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3일차쯤에는 그 프로토타입 스케치한 거를 디자이너는 디자인으로 만들고 그리고 인터뷰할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바로 실험을 하려고. 이거 증명하려고. 그래서 4일째쯤에는 완성을 해가지고 인터뷰를 나눌 거예요. 인터뷰를 <laughs> 실제 사용자한테 나누고요. 그리고 5일차쯤에는 그 인터뷰한 걸 분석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5일에 끝나는 거거든요. 말하기만 해도 숨 막히죠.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우선은 늘 계속 고민했던 문제잖아요. 예를 들어 푸시알림 같은 경우에 첫 번째 그렇게 고민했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잘 맞을지 모르겠어. 근데 바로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일도 진짜 빨라지고 증명도 되고 말할 근거도 생기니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그런 식으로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했던 거는 UX writing도 했고 QA 작업도 했어요. UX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조그만한 핸드폰이나 큰 PC에서 늘 만나는 게 텍스트잖아요. 텍스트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사용하지도 못했을 거고. 제가 추천하는 책은요. 어디 갔지? 요거 제가 요즘에 읽었던 책이거든요. 라인 UX 라이터님이 쓰신 책이고요. 그렇게 쓰면 아무도 안 읽습니다 라는 책이에요. 다양한 사례랑 UX writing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광고 아니고요. <laughs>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UX writing도 작업을 했고 QA도 작업을 했습니다. QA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에서만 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엄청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해서 지금까지 말한 거에 대해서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막상 launch하고 나니까 오류 투성인 거야. 이러면은 다시 빠꾸해가지고 업데이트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짜증나. 사용자도 짜증나고 우리도 짜증나는 거예요. 이 QA의 목적은 회사의 리소스를 줄이는 거거든요. 비용 절감을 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스타트업이라고 하더라도 QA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거에 대한 것은 이제 나중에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무튼 이것저것 다 하면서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회사가 갑자기 망하게 됐습니다. 갑자기는 아니고요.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좀 안 되겠다라고 이제 보셨던 거죠. 회사가 이제 없어지게 되고 저는 뜻하지 않게 이제 회사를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2023년 5월 21일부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현재 4개월 차 된 아주 햇병아리입니다. 퇴사를 한 거는 이제 5월인데 5월 20일 날 프리랜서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퇴사를 하고 한 5일 만에 바로 스터디를 오픈하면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크게 세 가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UX UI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활동하고 있는 거는 크게 두 가지에서 하고 있고요. 하나는 크모, 이제 재능 기부 사이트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하나는 지인으로부터 이제 외주 작업이 오면은 같이 협업을 해서 다른 회사랑 계약을 맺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터디를 운영을 하고 있고 5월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4개월 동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따져보진 않았는데 누적 한 수강생은 60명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별점도 4.9점 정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피그마 오프라인 스터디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UX 강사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시간이 제가 생각보다 많이 <laughs> 발전했더라고요. 물론 아직 엄청 부족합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스타트업에서 뿌시고 막 이러는 동안에 능력이 엄청 상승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가르칠 수 있는 정도는 되더라고요. 일단 저는 초보 정도의 레벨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초보는 왕초보한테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의 레벨은 됐습니다. UX UI로 이직이나 혹은 취업을 하고 싶은 수강생분들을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UX UI 디자이너가 아닌 그래픽 디자이너 이런 분들께 사내 교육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늘 지금도 항상 아쉬운 거는 큰 곳 가볼 걸, 큰 곳 가고 싶다. 그리고 사수 만나고 싶다. <laughs> 그게 가장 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아서 한 2주 전부터 허리가 너무 아프기 시작하더니 다리가 저리. 그래서 지금 앉아있는 것도 용해. 1시간 이상 앉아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앉아있다가 누워있다가 서있다가 막 별의별 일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프면서 좀 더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프리랜서 4개월 만에 그래도 매출로는 한 900 정도 찍었어요. 그래서 이거 돈을 너무 잘 벌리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계정의 팔로우를 늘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가득 찼거든요. 근데 그걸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아픈 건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면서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콘텐츠를 어떤 방향으로 풀어나가야 될까? 내가 디자이너인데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제가 계속 결핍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결핍이 나만 있는 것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수강생 피드백 할 때 어떤 코멘트적인, 그러니까 그냥 온라인에서 이렇게 친 코멘트보다 보이스 코멘트를 훨씬 좋아하더라고요. 현업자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은 거예요. 저도 그거 듣고 싶더라고요. 토스 디자이너는 어떤 사람일까? 어떻게 하면 저기 들어갈 수 있을까? 현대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삼성은? 막 너무 궁금한. 그리고 프리랜서 나 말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활동하고 있을까? 잘하고 있나? UX UI가 프리랜서로 하는 게 나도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UX UI 프리랜서는 어떻게 활동하고 있지? 이런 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분들을 내가 만나봐야 내가 대신 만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래도 대외적으로 얼굴이 알려져 있기도 하고 내가 디자이너고 여러 개 하고 있으니까 <laughs> 나를 만나줄 수 있는 분이 좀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이걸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궁금증도 해결하고 여러분들의 어떤 결핍, 궁금증도 내가 해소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런 컨텐츠가 많잖아요. 인터뷰하는 컨텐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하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현업 UX UI 디자이너 혹은 개발자라든지 IT에 종사하고 있는 여러 분야의 직업 혹은 그냥 디자이너도 엄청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는 콘텐츠를 만들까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4년차 UI 디자이너 분을 인터뷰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점 있잖아요. 궁금한 점은 무조건 댓글에 달아요. 좀 창피하나 이러면은 DM 주시고요. 여기 인스타 계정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질문 하면 좋을까 이러면서 모르는 거 다 물어봐야죠 이런 생각에 좀 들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한 것들 다 질문 주시면 제가 다 물어볼게요. 너무 재밌겠네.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으로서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